인생을 살다 보면요, 하나님은 지금 일하고 계신가 하는 질문이 마음속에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 어린 시절 상처와 실패가 계속해서 이어지고요, 또 이 지금 관계가 막 엉켜버리게 됩니다. 막 기도를 하는데 응답은 더디고 길이 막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 하나님의 손길이 멈추었다, 하나님은 지금 역사하지 않는 것 같아, 하나님은 지금 졸고 계시거나 주무시고 계시는 것 같아, 아니 심지어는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다는 그런 마음속에 회의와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 여러분, 우리가 언제나 그래요. 모든 사건이 끝나고 나서 뒤를 돌아보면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손길은 멈춘 적이 없다는 사실을 고백하게 되죠. 바울의 인생이 다 그런 증거입니다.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바울을 죽이겠다고요, 물과 음식을 먹지 않고 결사대가 구성이 되어서 매복하고 기다리고 있어요. 그 모든 순간에도 하나님의 섭리는 단 한 번도, 단 한 순간도 중지된 적이 없어요. 사도행전 26장, 오늘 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바울은 변론을 해요. 변명을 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실패의 자리잖아요. 죄인으로 법정 앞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무한히 작은 존재로 내가 뭔가를 변명하고 변론해야 됩니다. 물론 이 아그립바 왕은 이 바울이라는 이 유명한 인물, 사람들의 이 세간에 오르는 이 인물을 만나서 한번 대화를 해보려는 호기심 때문에 그를 부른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오히려 이 바울의 입장에서 복음을 전하는 무대예요. 말씀을 전하는 기회였죠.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이 고난의 순간까지도 다 사용하세요. 오늘 내가 내 인생 가운데 왜 이렇게 아플까, 고통스러울까, 힘들까 하는 이 순간조차도 하나님께서는 그걸 사용하셔서 선으로 바꾸시고 또 하나님이 이 최선의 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도하세요. 우리가 이 겉보기로는 뭔가 모든 게 멈춘 것 같아요. 하나님의 시간은 여전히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순간, 우리가 깨달을 수 없는 순간, 우리가 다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조용히, 동시에 하나님은 정확한 시간과 때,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가운데 역사하세요. 자, 그러면 바울의 인생 중에 우리가 생각할 때 어두웠던 시절도 있고 또 사람들로부터 환호를 받고 또 밝았던 그런 시절도 있겠죠.
하나님께서는 그럼 그의 과거에 어두운 이 과거를 어떻게 사용하시는가? 우리가 보기에는 굉장한 스펙을 가진 바울입니다. 근데 그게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를 대적하는 일이었다면 그건 내가 생각하기에는 잘 나가는 길이었고 청운의 꿈을 안고 뭔가 이루고 성취하는 성공의 가도를 달리는 그런 길이었지만, 예수를 믿고 나니 십자가를 통과하고 나니까 그건 어두운 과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인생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그런 어두운 과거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실까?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의 과거까지 사용하세요. 자, 바울의 고백을 들어볼까요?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자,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일찍부터 나를 알았는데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 할 것이니라. 여러분, 이 바울은 이 아그리파 왕 앞에서 자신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이걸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자신의 과거를 부끄러웠던 그 사건을 드러내면서 숨기지 않아요. 내가 이 우리 종교 중에 유대인들이 지금 나를 고소했는데 그 종교 중에 가장 엄한 엄격한 바리새파 중에 바리새인이었다, 이걸 고백해요. 내가 얼마나 완고했는지, 내가 얼마나 교만했는지, 내가 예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이었는지 아세요? 그의 과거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숨기지 않고 그대로 드러냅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9절부터 12절까지도 쭉 그게 이어집니다. 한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도 나사렛 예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 권한을 받아 가지고 많은 성도들을 옥에 가두며 또 죽일 때에 내가 찬송투표도 하였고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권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여러분, 그가 이 과거의 그 현재를 살았을 때는 이 일은 내가 유대인으로, 종교인으로, 정치인으로 정말 누구보다도 밤잠을 자지 않고 열심으로 내가 행했던 일이었죠. 그런데요, 지금 이 하나님은 십자가를 통과하고 난 뒤에 뒤를 돌아볼 때 그게 얼마나 부끄럽고 얼마나 죄스러운 일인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그 과거를 숨기지 않아요. 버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 과거를 사용하셔서 바울을 지금 복음의 증인으로 내세웁니다. 내가 증인이잖아요. 내가 이처럼 과거에 이런 사람이었지만 십자가를 통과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뒤에 이렇게 내가 변화된 사람이었습니다. 이걸 지금 몸소 자신의 인생으로 지금 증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그 율법적 배경, 열심, 그리고 이 학문적인 어떤 훈련, 심지어 예수를 그렇게 핍박하고 사람들을 죽이고 옥에 가두고 회당에 불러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라고 능욕하고 능멸하는 이 말까지 강제로 시킬 정도로 악랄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의 과거를 뭐예요? 복음의 도구로 사용하세요. 바울의 과거는 사라지지 않죠. 여전히 그 바울의 과거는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 때문에 바울이 사도로 진입하는데 힘들었잖아요. 바나바가 데려가서 이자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사도로서의 사명을 받았습니다. 아닌데 노예요. 얼마 전까지 우리를 핍박하고 감옥에 가둔 자인데요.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시 그의 고향으로 내려갔다가 뒤에 바나바가 그의 사역지로 데려오잖아요. 여러분, 그래요. 하나님 손에 붙들림 받고 다시 쓰임 받게 되는데요. 그는 과거에 율법을 철저히 지켰지만 이제는 어떻게 되죠? 그가 율법을 지키지 않아요. 그 율법의 완성과 마침이 되시는 그 예수님을 전하고 있어요. 그래요. 그런 율법학자였지만 그의 배경을 그대로 사용하세요. 그러니 유대인들과 율법적인 이 대화를 할 때 그 누구보다도 율법에 대한 이해를 잘 하고 있었죠. 누구보다도 그리고 복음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있었던 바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인생의 성공, 실패, 상처, 기쁨, 모든 우리의 인생의 것들을 다 하나님께서는 버리지 않으세요. 그리고요, 우리 지난 날을 돌아보며 이제 우리 과거들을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지금 오늘 우리의 사명으로 사용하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걸어온 이 어제의 길과 또 오늘 우리가 실수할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지만, 그러나 내일의 모든 불안과 염려까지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로 엮어가세요. 하나님, 오늘 우리의 실패를 쓰시고, 그리고 하나님 우리의 영광의 도구를 사용하셔서 제 몸에 난 흉터, 제 몸에 난 마음의 상처까지도 하나님 손에 쏙 들어가니까 뭐가 됩니까? 간증이 되고요, 복음을 전하는 도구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진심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때 하나님은 그 과거를 쥐어버리시는 분이 아니라 거룩하게 다시 쓰시는 분이죠. 그리고 여러분, 회개한 사람은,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은 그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데요. 바울이 지금 돌아볼 때 실패했던 그 순간과 그 인생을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더 내 인생의 반증이 되고 대조가 되는 그런 은혜 이야기로 지금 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복음을 강력하게 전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의 과거, 실수, 허물이 오늘 우리를 주저앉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바울이 이 말을 할 때 가장 인생의 밑바닥에 있을 때예요. 어쩌면 자존감이 가장 낮고, 어쩌면 정체성이 흔들리고, 어쩌면 지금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위축된 마음으로 말 한마디 하기 힘든 그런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감옥에 가거나 검찰에 가서 조서를 받거나, 아니 그냥 경찰서까지 누가 불러서 조사를 하네요. 참고인으로 가도요, 그렇게 위축되고요, 그렇게 여러분 힘들다고 그래요. 지금 그런데 바울은 지금 왕 앞에 있습니다. 신문을 받고 있습니다. 세상적인 시각으로 보면 완전히 실패한 인생이고요. 지금 바울은 그 자리에 멈추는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역사하는 자리로 이해하며 나아갑니다. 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쓰고 계시구나. 내 과거를 통해 내 모든 실수와 허물을 드러내어서 하나님의 섭리가 멈추지 않고 역사하는구나. 그래, 이때다. 그리고 바울은 그분의 시간을 꿰고 있습니다. 그분의 섭리를 붙들고 있죠. 내가 하나님을 붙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은혜의 손이 지금 바울을 붙들어 담대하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죠. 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과거의 실패와 현재의 아픔들, 또 미래에 대한 불안과 염려가 우리에게는 누구나 있습니다. 이게 실존입니다. 아무리 내가 뭐 믿음이 세다, 아무리 내가 그런 직분을 가졌다, 여러분 그것과는 상관없이 언제나 잔잔한 파도처럼 때로는 큰 해일처럼 쓰나미처럼 우리에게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어떻죠? 바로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사용하셔서 하나님 섭리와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다는 이 믿음과 이 고백을 통하여 바울이 오히려 그 힘든 자리가, 고난의 자리가 복음을 증거하고 간증하는 자리로 하나님을 드러내는 영광의 자리가 되었던 것처럼 여러분 인생 가운데도 그런 반전의 역사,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 쓰시는 섭리의 손길을 강렬하게 느끼며 어떤 그 믿음에 대한 견고한 확신 가운데 걸어가시는 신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바울은 지금 어디에 있죠? 감옥, 그리고 법정에 있습니다. 그런 죄수의 몸이었고 쇠사슬에 묶여 있습니다. 로마 총독과 아그립바 왕 앞에 있어요. 근데 바울은 여전히 하나님의 섭리는 계속된다고 믿죠. 근데 믿는 구석이 있는데요. 뭘 가지고 지금 이렇게 그런 담대할까요? 뭘 가지고 이렇게 여전히 그 상황 속에서도 좀 살려주세요, 불쌍히 좀 여겨주세요. 형량을 좀 감량해 주세요. 이런 말을 하지 않고요, 복음을 전할 수 있었을까요? 자, 바울은요, 두 번째, 하나님의 섭리는 이 고난 속에서도 멈추지 않는 것을 믿었는데 왜인가? 자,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니까? 와, 이 고백은요, 바울 신앙의 핵심이에요. 여러분, 단순한 신념이 아니죠. 자기 확신이 아닙니다. 바울이 지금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고소를 당하고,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지금 유대인들이 나를 미워하고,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지금 내가 이 자리, 이 감옥에 있는 겁니다. 그럼 뭐예요? 지금 사람들의 눈에는 감옥에 있지만 그는 여전히 감옥에 갇혀 있는 게 아니라 부활의 소망을 누리며 자유하고 있어요. 그 절망 속에서도 부활을 믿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신앙, 그리고 굳건하게 미래를 향하여 걸어가는 믿음을 가지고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요. 바울에게 있어서 부활은 단지 내가 죽었다고 살아날 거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일하고 계시고 여전히 부활하신 그 예수님께서 나를 붙들고 계시는 섭리의 손을 붙들고 계신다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러니 부활이 먼 미래에 있을 어떤 하나의 사건, 이벤트가 아니라 지금 하나님께서 이 부활의 권능으로 역사하셔서 지금 현재 그 부활의 능력과 실체와 권능을 누리며 그 파워를 누리며 살아갔던 사람이 바울이에요. 바울이 지금 다메섹으로 가던 그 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그리고 눈이 멉니다. 모든 것을 잃습니다. 와, 큰일 났다. 이제 내 인생 끝났구나. 앞이 보이질 않으니 나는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구나. 그렇게 내가 매일 가던 성전으로도 이 장애를 가지고 갈 수 없고, 이제 내가 그렇게 율법을 읽고 공부했던 그것도 이제는 내가 할 수 없구나. 여러분, 얼마나 절망적이었을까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 자리에서 다시 하나님은 눈을 밝혀주시고 그 자리에 다시 하나님께서 그를 일으켜 주시잖아요. 하나님은 그 고난 가운데 오늘 우리의 믿음을 깨우치시고 그의 과거를 돌이키시고 죽은 것 같은 그 인생의 자리에 소망으로 부활로 일으켜 세우셨어요. 한 번은 암투병 중이던 한 집사님이 이제 목양실로 와서 이제 기도를 받으신 일이 있었어요. 이 목양실에 들어오실 때는 막 씩씩해요. 아, 괜찮으세요? 아, 목사님 괜찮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제 함께 이야기를 듣고 기도를 해주면 이 눈물이 또르륵 흐르세요. 그리고 제게 이런 고백을 합니다. 목사님, 이제 제 인생에 여전히 주님께서 나를 붙들고 계신다는 확신이 생겨요. 이 고난이요, 끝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를 다시 세우시는 과정이고 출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목사님, 제가 힘내겠습니다 라고 하고 돌아가죠. 근데 그 분의 눈에는요, 진짜 평안이 있었어요. 육신은 힘들고 어렵지만 그 믿음은 오히려 더 강렬해지고요, 살아있다는 것을 와, 저도 느껴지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가 눈물을 흘리는 그 자리에도 멈추진 않아요. 여전히 우리의 눈물은 흐르고 있지만 하나님의 손길은 멈추지 않아요. 여전히 오늘 우리의 마음은 불안하고 흔들리지만 하나님의 강력한 손은 멈추지 않아요. 우리가 기도할 그 힘조차 잃은 그 자리에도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고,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우리가 깨달을 수 없고 우리가 알 수 없는 그 시간, 그 억울한 시간, 말로 다 변명할 수 없는 그 시간에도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이루고 계세요. 여러분, 그러기에 오늘 우리의 과거, 우리의 부끄러운 수치, 우리의 눈물조차도 하나님의 선한 계획 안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으며 살아가요. 그러기에 기독교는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하는 그 신비한 계시가요, 오늘 살아나게 하는, 오늘 또한 살아가게 하는 굉장히 중요한 비밀이고 신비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요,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고 내 실패를, 내 지금 낮아진 자존감, 이 정체성을 가지고는 내가 눈물이 마를 날 없는 이런 날을 매일매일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그게 끝이 없을 것 같고 완전히 끝난 것 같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면 그 고요함 속에도, 그 멈춘 시간 속에서도요, 하나님의 섭리는 결코 멈추지 않았다는 사실, 그 모든 것들을 다 엮어서 하나님의 가장 선하신 계획으로 이끌어가고 계시고, 그리고 당신의 뜻을 완성하시고 당신의 모든 계획을 완결하게, 그리고 모든 것을 마치신다는 사실을 알아요. 우리가 보지 못할 때도, 느끼지 못할 때도, 알지 못할 때에도, 우리 인생에 이해되지 않는 그 시간에조차도, 또한 심지어 이 고난을 통과해서 모든 이 고난 때문에 다른 것이 다 무감각하게 될 그때에도 오히려 섭리가 드러나는 통로가 되게 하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고난 속에서도 내버려 두지 않고 오히려 고난을 통해 우리 믿음을 단련시키고 그 믿음을 통해서 새로운 길을 여시고, 여러분, 요셉이 왕의 꿈을 해석할 그때에, 모세가 광야 40년을 지내며 헤맬 때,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 하나님이 그 시간 속에 섭리와 주권을 멈추셨나요? 그렇지 않죠. 여전히 하나님은 그 섭리의 그림을 그리며 인생의 시간과 공간 속에 붓터치를 하고 계셨던 거예요. 요셉이 고백했던 것처럼 바울의 인생이 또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모든 백성을 구원하게 하시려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요셉이 얼마나 상처가 많았겠어요. 요셉이 얼마나 억울한 일이 많았습니까? 자신을 버렸던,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자신을 팔았던 형들이 무릎 꿇고 지금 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요놈들을 당장 감옥에 가두어라, 당장 참수하라. 그럼 시원하죠. 복수하고 그들을 벌하고, 그러면 여러분 모든 것들이 다 해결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순간에 뭐라고 말해요? 야, 요셉아, 내가 너를 이 애굽에 이렇게 보내어서 총리까지 되게 한 것은 바로 모든 것들을 선으로 바꿔서 오늘과 같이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는 소명을 주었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섭리란다. 여러분, 이걸 깨닫자 용서하는 마음이 생겨요. 요셉이요, 용서할 만큼 그렇게 마음이 넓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걸 화신처럼 우리가 무슨 영웅처럼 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깨닫자 넉넉한 마음이 생긴 거예요. 용납할 마음이 생긴 겁니다. 그분은 우리의 과거를 사용하는구나. 현재의 고난을, 지금 이 흉년이 들고 어려운 이것들, 그리고 지금 이제 미래의 영광, 이 백성들이 70명밖에 되지 않지만 이 고센 땅에서 마치 인큐베이터 안에 아이를 키우듯 건강하게 민족으로 키워가지고 이스라엘 나의 백성 삼겠다는 하나님의 원대한 꿈 속에, 한 과정 속에 요셉이라는 인물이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지금도 여전히 흐르고 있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이런 고백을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는 지금 이해할 수 없어요. 하나님, 그러나 여전히 나를 통해서 일하고 계시죠. 하나님, 제 인생의 어떤 순간에도, 기쁨의 순간, 슬픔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섭리와 그 주권은 멈추지 않는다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제가 이해하지 못할 때에도, 제가 깨닫지 못할 때에도, 제가 다 알지 못할 때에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모든 것들을 선으로 바꿔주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을 가지게 해주세요. 여러분, 이런 기도가, 이런 하나님을 향한 이 고백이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여정 속에 오늘 우리의 눈물을 견뎌내고 내일의 소망을 붙들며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다시 일어서는 인생, 다시 하나님의 그 선한 뜻과 그 섭리의 손길을 붙잡고 굳건하게 살아가는 인생이 되셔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그 마지막 인생의 종착점에서 칭찬받는 종으로, 또 우리 모두가 우리 인생을 살아오면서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좌절과 우리의 모든 고난과 수치 그조차도 아름다운 채색을 하는 하나의 물감처럼 멋지고 매력적이고 아름다운 신부가 단장을 할 때 쓰는 화장품과 또 모든 액세서리처럼, 이야, 그게 바로 오늘 우리의 인생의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이걸 깨닫고 하나님 앞에 기쁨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신자로서의 삶, 그리고 오늘도 지금 그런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을 꼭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런 건강하고 견고한 믿음을 가진 그런 믿음의 권속들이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